헤엄이랑 갑자기 남이섬 간 썰.
이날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안 나가면 불법인 날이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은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딜 갈까 막 이러고 찾아보게 됐어요. 어디 갈까? 서울에 있긴 너무 아까운 날씨다. 그러면은 보다가 강아지 동산을 봤어요. 강아지 동산이 아니라 강아지 숲. 그래서 지하철에서 강아지 숲에 대해서 먼저 찾아보게 됐는데 여기에서 햇살과 바람, 여유로움, 전 이게 너무 땡기더라고요. 헤엄이가 이 도시에서 느낄 수 없는 이 여유로움과 잔디밭에서 막 뛰어다니는 그런 모습. 헤엄이가 누나 여유로워! 너무 최고다. 너무너무. 도그 스포츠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된다고 하는데 전 헤엄이랑 단 한 번도 도그 스포츠를 즐겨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와, 이게 여기서 진행된다? 허, 너무 짜릿한데? 두 번째로 본 건 강아지 숲 산책로였습니다. 강아지랑 함께 걸으면 정말 아름다운 길이다. 그리고 하얀 자작나무들의 인사를 받는데, 아니 자작나무가 나한테 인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나랑 헤엄이랑 있는데, 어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작나무가 한두 그루가 아닐 거 아니에요. 그 수많은 하얀 자작나무들의 인사를 받는다. Wow. And 야자 매트가 바닥에 깔려있다? 뭐 사실 야자 매트가 뭔진 모르지만 그냥 매트도 아니고 야자 매트가 깔려있다? 호호, 너무 궁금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 건 강아지 숲 연못이었어요. 정원을 옮겨놓는 듯한, 내가 갖지 못하는 정원을 갖는다? 이거는 소박한 행복이 아니라 이거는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엄청난 행복이거든요. 그것도 헤엄이랑? 헤엄이가 아 누나 아이 고즈넉해. 너무 최고지. 안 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로 가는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지번은 강원 춘천시 남산면 충효로로 되어 있는데 사실 지번 봐도 잘 모르고 춘천이라는 글자만 봤을 때는 어? 고속버스 타고 갈까? 했었는데 저는 웬만하면 헤엄이를 버스나 지하철 탈 때 오랫동안 가방에 안 넣어두려고 노력하거든요. 뭐 제일 멀리 가본 건 제주도니까 그때 딱 한 시간 타본 거 말고는 길게 타본 적이 없어서 웬만하면 갈아타게 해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춘천? 춘천 어디? 어, 가평과 춘천 사이? 가평과 춘천 사이다? 그럼 더 가기 어렵거든요. 저는 뚜벅이기 때문에 아, 어떻게 가냔 말이야. 이 가운데를 어떻게 들어가냔 말이야. 근데 이 가운데 자세히 보면 아, 강촌? 강촌역? 남춘천역? 여기서 본 것 같은데? 강촌역은 어떻게 가지? 가평일 거면 가평이고 춘천이면 춘천이었으면 참 좋았을 것을, 아니면 강촌이면 강촌이었으면 참 좋았을 것을. 넌 어디냐 도대체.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강아지 숲을 가기로 마음먹고
지하철 안에서 강아지 숲까지 가는 그 최적 시내 교통만 이용하는 걸 한번 봤어요. 고속버스 이용 안 하고 그 강아지 숲까지 가려고 하니까 세 시간 십이 분?
와우! 온 세상 대중교통을 다 이용하게 생긴 거예요? 그래도 허허, 진정한 상뚜벅이라면 이 악물고 이거 참아야 한다.
갑자기 내리고 싶어서 안국역에서 내렸습니다.
혜엄아, 나 내려줄게. 안국에서 청량리까지 걸어가 보자. 할 수 있어. 가보자고. 가자. 가자. 와우. 가자. 혜엄아. 일로 일로. 오. 혜엄이 서울 구경하는데. 혜엄아. 혜엄아, 혜엄아. 가자. 얼른 와. 얼른 와. 가자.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보이는 것 같은데 해가 엄청 뜨거웠어요. 우리 헤엄이 발바닥 괜찮을까? 나는 괜찮지만 사실 나도 안 괜찮아. 그치만 헤엄이 발바닥 더 소중한데 발바닥 괜찮을까?
아, 우리 청량리까지 걸어갈 자신 있죠? 아니면 버스도 있어요, 우리. 걱정하지 마세요, 혜엄씨. Don't worry, 혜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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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엄. 오케이. 혜엄이 덕분에 이런 데도 와보고. 어, 야, 빨리 와. 무셔. 우와, 이쁘다, 이런 데도. 빨리 와. <laughs> 혜엄아, 빨리 와. 가자, 가자. 혜엄! 가자. 너 더워서 그렇지. 가자.
결국 사장님이 인사하러 나와주셨다.
<laughs> 감사합니다. 가자, 혜엄아. <laughs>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뵈면 되지, 혜엄아. 다음엔 친구도 있대. 혜엄, 다음에 또 오자.
다음에 계속.